아니 잠깐만, 칩톡 무슨 일이에요?
아니 지금 왜 이래요?
이게 무슨 일이야?
안녕하십니까.
나 뒷담 까고 있었던 거 아니야?
아, 절대 아니죠. 이게 무슨 소리죠?
이게 뭐, 예.
아, 절대 아니라고?
아, 그럼요, 그럼요.
리아는 뒷담보다 앞담을 좋아하는 아이라서.
그래? 좀 앞담을 좋아하는 것 같긴 해.
<laughs>
이게 무슨 소리지?
어.
그래서 오늘 이제 신년 퀴즈쇼 제가 이제 MC를 맡게 될 거고요, 여러분들.
아.
자, 이제 또 퀴즈를 할 거잖아요, 저희가.
와.
근데 퀴즈 또 어떻게 하면 되느냐?
이거 딩코 음력 1월 1일이요.
<laughs> 맞아요, 맞아요.
아니 저희 죄송한데 저희를
와.
지금 타키군이 성게에 찔렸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?
근데 제가 이제 설날 문제로 먼저 저희가 한번 해볼게요. 자, 설날 첫 번째 건요. 설날은 음력 몇 월 며칠일까요?
정답.
이거 맞춰야 되는 거 맞지? <laughs>
당연하죠.
이거 딩코.
나 아는데.
난이도 괜찮아 이거? <laughs>
네.
제 혹시 음력 1월 1일이요.
<laughs> 맞아요, 맞아요.
아니 저희 죄송한데 저희를 뭘로
와.
얼마나 리아 기준으로 맞춘 거구나.
생각하시는 거예요?
아, 당연하지. 제 기준인데요.
<laughs>
자, 그러면은 예, 딩고 1점 이렇게 하고요.
아싸 맞췄다. 예. <laughs>
자, 그러면은 딩고님 하나 이제 골라주시죠.
아 제가 고르면 되나요?
네네. 잠시.
나 십덕으로서 애니 별 3개짜리 너무 궁금한데.
<laughs> 자, 애니 3 초성 퀴즈고요.
진짜.
네.
네.
맞추시면 됩니다.
아 잠깐 초성 퀴즈인데 뭐에 대한 초성이죠?
애니요.
애니 제목이에요.
<laughs>
애니 제목이에요?
네.
잠깐. 카토 정답.
카토 정답.
아프기 싫으니까.
아니, 잠깐만. 진짜 리아야.
잠깐만.
<laughs>
야, 이게 뭐야?
리아야! 리아야!
잘못 눌렀어요.
망했어!
잘못 눌렀어요.
이거 점수 주기 싫다 아닙니까 이거? 나도 그 말씀할 때 이거 아 맞다 그거다라고 생각해서 아 이거 뺏겼네 이 생각하고
어.
아,
있었는데. 오케이.
다미로
아 이건 다밀한테 넘겼어.
예, 다미로.
킹콩이 옵니다. 저
맞아요. 왕이 넘어지면은 킹콩이죠.
<laughs>
<laughs>
아 그쵸.
자, 넌센스 3. 해와 달 중 해만 전문적으로 취재하는 사람은?
딩코? 해와 달 중에?
에, 땡땡 시간 지났어요.
아, 알겠다, 알겠다.
아!
카토 정답.
카토 정답!
카토 정답. 해리포터.
와, 정답이에요.
아까!
맞아요. 해리포터.
와,
맞췄잖아.
거의 생각했는데, 아!
우와!
현장에 나가 있는 해리포터. <laughs>
<laughs>
현장에 있는 해리포터입니다. <laughs>
자, 다음 그림을 보고 제목을 맞추세요.
딩코!
다미로, 다미로,
딩고!
너의 이름은?
아, 맞아요!
제짜!
뭐야, 어떻게 알았지?
저거 딱 봐도 포스터 따라온 거구만.
맞아요. 근데 일부러 책 안 집어넣었는데, 그래서?
미츠하 머리 묶고 있는 거.
미치아 머리 묶고 있고 가운데 별 떨어지고 있구만 저거.
저거 별 맞아? 해 떨어지는 거 아니야?
운메이다 토카 미라이다 토카.
지금 타키군이 성게에 찔렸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?
<laughs> 성게라뇨.
<laughs>
성게라니요! 어디에 성게가 있어요?
똥침 맞았는데요.
저거 성게 아니에요.
그렇군요.
미로 씨 한번 들어봅시다.
하!
다미로 애교.
영광이 사라졌다. 잠깐만요. 이거 좀 솔직히 몰입을 해야 돼. 이런 거는.
재밌었습니다.
아, 재미가 있었다고요.
와, 재밌다.
아, 좋았다.
좋았다.
이제 도망가야지.
Good.
리아가 세배하러 온다.
가면 용돈 주나요?